오늘 드디어 테슬라가 S&P 오백 지수에 편입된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얼마 전 영상에서 테슬라의 S&P 오백 지수 편입이 조만간 될 것으로 보이며 늦어도 연말까지는 편입될 것 같다고 몇 번 말씀드렸죠. 오늘 아침 씨엔비씨 등 다수의 외신 보도에 따르면 S&P 글로벌은 테슬라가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S&P 오백 지수에 편입된다고 보도했습니다. 테슬라 주가는 어제 개장 시간 동안 변동이 거의 없었지만 지수 편입 소식이 전해진 후 시간외 거래에서 약 오십 달러 이상 오르며 십삼 퍼센트 넘게 폭등했는데요. 아마 다음날 시장이 개장되면 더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지난 구월 S&P 오백 지수 편입이 거의 확실시되었지만 많은 투자자들을 실망시키며 어이없이 실패하고 말았었죠. 그 이유를 들어보니 매출 이익이 탄소 배출권 판매에 의한 것으로 순수 영업이익으로 인정되기 어렵다는 점이 지적되었습니다. 하지만 테슬라 주가는 올 들어 삼백팔십칠 퍼센트 넘게 폭등해 시가총액이 이미 삼천팔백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. 지금 곧바로 S&P 오백 지수에 편입되더라도 시가총액 기준 톱텐 종목에 포함되며 이번 지수 편입에 따른 추가 상승 시 아마도 미국 기업 중 칠 위 안에 랭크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렇게 되면 명실상부한 미국과 세계를 대표하는 기업으로 인정받게 되는 것이죠. 그럼 이번 S&P 오백 지수 편입이 이루어진 근거를 살펴보면 테슬라는 최근 오 개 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했으며 삼 분기 실적은 매출이 예상을 크게 뛰어넘으며 팔십칠억 달러를 기록했고 삼 분기 생산량도 십삼만 구천여 대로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했으며 아울러 사 분기에는 약 십팔만 대 이상의 생산과 이에 따른 이천이십 년 생산량이 오십만 대를 넘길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천십구 년도 생산량이 삼십육만 대 정도 되었으니 연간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생산량 증가를 달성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럴 경우 더 큰 주가 상승이 될 수 있으므로 이번 지수 편입을 더 이상 미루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된다고 지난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그럼 이번 지수 편입이 왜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을까요? 그것은 바로 과거 다른 회사들의 예를 보면 S&P 오백의 편입 시 높은 주가 상승으로 연결된 사례가 많았기 때문입니다. 테슬라가 S&P 오백에 편입되면 전 세계에서 S&P 오백 지수를 직접 추종하는 수많은 펀드들은 의무적으로 자신들의 포트폴리오에 테슬라의 비중을 늘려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손실을 입은 투자자들에게 소송을 당하는 등 법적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. 또한 지수를 직접 추종하지 않는 수많은 펀드들도 자신들의 수익률을 올리기 위해 자체적으로 테슬라를 포트폴리오에 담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
또 다른 측면을 보면 미국을 대표하는 우량기업의 모임인 S&P 오백 지수에 포함되고 그중 최상위에 랭크되면 신용평가 기관들이 그동안 투자 부적격 등급으로 평가된 등급을 투자 가능 등급으로 최대한 신속히 바꾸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되면 전 세계의 수많은 국가기관과 공공기관 그리고 투자회사는 물론 리스크 헤지를 위한 일반 기업들까지 투자가 가능하게 되어 그 폭발력은 과히 상상을 초월하게 될 수 있습니다. 테슬라는 이제 혁신기업의 대명사가 되어가고 있으며 자동차, 에너지, 자율주행, 배터리, 인공지능 등 수많은 분야에서 해당 미래 산업을 리드하고 있으며 그 자체로도 투자 가치가 충분한 기업이지만 이렇게 S&P 오백 지수 편입과 그에 따른 신용도 상승 등으로 기업에 필요한 자금을 저리로 수급이 가능해지고 제품이 없어서 못 파는 테슬라 자동차와 배터리 등의 생산시설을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으며 필요한 사업 분야를 쉽게 엠 앤 에이를 통해 확보가 가능하므로 그 미래는 더욱더 밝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번 S&P 오백 지수 편입은 테슬라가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것으로 생각되며 멀지 않은 미래에 연 이천만 대의 자동차를 판매하게 되면 세계 기업들 중 시가총액 일 위로 도약하는 것은 물론 독보적인 세계 일 위 기업이 되어 있지 않을까 기대하게 됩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S&P 오백 지수 편입 속보를 알려드렸는데요. 여러분과 테슬라의 발전하는 과정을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